한겨울 매서운 바람이 얼굴을 스치는 날, 68세 정숙 씨는 큰아들 민철 씨와 며느리 지혜의 집을 향했습니다. 지방에 살던 그녀가 이 먼 서울까지 올라온 이유는 병원 치료 때문이었습니다. 몇 달 전 건강검진에서 위중한 소견을 받고 서울에 있는 대형 병원에서 정밀한 치료를 권유받았습니다. 병원을 오가며 치료받는 것도 힘들 텐데 서울로 올라와 계시면 훨씬 편하실 거예요. 시설도 좋고 의료진도 믿을 만하니까요. 의사의 말은 확신에 차 있었지만 정숙 씨에게는 그 선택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서울에는 민철의 집 외에는 머물 곳이 없었기 때문이죠. 며칠을 망설인 끝에 정숙 씨는 민철에게 조심스럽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철아, 내가 요즘 병원을 자주 다녀야 하는데 서울에서 치료를 받으라고 하더구나. 병원이 너희 집 근처라서 말인데 잠깐 너희 집에 머물면 안 될까? 정숙 씨는 조심스럽게 부탁했지만 아들의 반응은 망설임이 가득했습니다. 어머니, 그게 제가 지혜랑 얘기를 먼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어머니의 요청을 곧장 받아들이지 못하는 민철의 목소리엔 뭔가 불편한 기색이 묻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민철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오셔도 괜찮아요. 지혜도 이해한다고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의 말에 안도한 정숙 씨는 집을 정리하고 아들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한 아들네 집 앞. 정숙 씨가 초인종을 누르자 지혜가 활짝 웃는 얼굴로 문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추운데 많이 힘드셨죠? 어서 들어오세요. 지혜는 그녀의 가방을 받아들며 거실로 안내했습니다. 민철도 환한 미소로 어머니를 맞으며 그녀를 소파로 이끌었습니다. 어머니 여기 앉으세요. 제가 따뜻한 차 끓여 올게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아들네 집의 온기와 따뜻한 환대에 정숙 씨는 미소를 띠며 말했습니다. 아유, 이렇게 반겨줘서 고맙구나. 사실 내가 혹시 너희한테 폐가 되는 건 아닐까 걱정했는데 마음이 한결 놓이네. 지혜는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어머니. 치료가 우선이잖아요. 제가 집안일도 신경 쓸 테니 편히 계세요. 그날 저녁 세 사람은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지혜는 정성껏 음식을 차려내며 어머니의 건강을 걱정했고 민철도 어머니의 근황을 묻느라 바빴습니다.
어머니, 병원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 출퇴근 시간은 제가 차로 모셔다 드릴게요. 그래, 내가 부탁한 것도 있는데 도와주면 고맙지. 그래도 민철아, 너 회사 일 바쁠 텐데 내가 너무 부담 주는 건 아닌지 모르겠다. 정숙 씨는 자신의 존재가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는 않을까 걱정스러웠지만 지혜와 민철의 따뜻한 태도에 조금씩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어머니를 향한 며느리의 태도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날의 따뜻했던 순간들은 앞으로 다가올 차가운 현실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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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챕터 2 영하 10도의 문전박대, 손발마저 얼어붙다. 영하 10도의 강추위가 몰아친 날이었습니다. 찬 바람이 피부를 할퀴듯 매섭게 불었고 발밑에 눈은 얼어붙어 딱딱한 얼음처럼 변해 있었습니다. 정숙 씨는 병원 치료를 마치고 힘겹게 민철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치료를 받고 난 몸은 한없이 무거웠고 손발은 이미 꽁꽁 얼어 감각이 둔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철의 집으로 가면 따뜻한 차와 잠시 쉬어갈 안식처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희망 하나로 한 발 한 발 내디뎠습니다. 집 앞에 다다랐을 때 정숙 씨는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하지만 안에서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눌렀지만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며느리 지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혜야, 나야. 나 지금 내 집 앞인데 문 좀 열어줄래? 잠시 후 지혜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차갑기만 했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집이 어수선하고 제가 몸도 안 좋아서요. 그냥 다른 데서 쉬시면 안 될까요? 정숙 씨는 영하의 날씨보다 더 서늘한 며느리의 반응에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다른 데라니 지혜야, 내가 갈 데가 없잖니? 오늘 하루만이라도 좀. 하지만 지혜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어머니, 제발 좀 이해해 주세요. 저도 요즘 많이 지치고 힘들어요. 이러다 저희 부부까지 더 힘들어질 것 같아서요. 전화는 차갑게 끊겼습니다. 정숙 씨는 무거운 가방을 내려놓고 현관문 앞에 섰습니다. 찬바람이 문틈을 통해 스며들었고 그 바람이 그녀의 발목과 손끝을 얼어붙게 만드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녀는 다시 한번 초인종을 눌렀지만 여전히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정숙 씨는 민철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몇 번이고 시도했지만 그는 끝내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안에서 들려오는 낮은 대화 소리가 그녀의 귀에 꽂혔습니다.
민철 씨, 어머니 계속 초인종 누르시잖아. 왜 안 나가? 지혜야, 조금만 참아줘. 어머니도 병원 때문에 힘드신 거 알잖아. 병원은 지방에도 많잖아. 왜 굳이 서울까지 오셔서 우리 집을 이렇게 불편하게 만드시는 건데? 정숙 씨는 차마 들리지 않는 척하려 했지만 며느리의 날 선 목소리는 문틈을 뚫고 나와 그녀의 심장을 후벼 팠습니다. 문 앞에서 발끝이 점점 감각을 잃는 것을 느끼면서도 그녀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다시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번엔 안에서 지혜가 날카롭게 외쳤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그냥 가세요. 여기 오시면 저희 부부 사이만 더 나빠져요. 정숙 씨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영하 10도의 추위가 그녀의 온몸을 꽁꽁 얼어붙게 했습니다. 손끝과 발끝은 이미 감각이 없어졌고 동상이 걸린 것처럼 마비된 듯 저릿했습니다. 얇은 코트를 여미고 있어도 바람은 파고들어 뼛속까지 스며들었습니다. 한참 후 민철이 문을 열고 조심스레 나왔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지혜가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요. 택시 불러 드릴 테니 잠깐 쉬실 데를 찾아볼게요. 민철아. 정숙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아들을 불렀지만 민철은 차마 어머니의 눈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정숙 씨는 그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나 가방을 들어 올렸습니다. 손이 차가워 손잡이를 쥐는 것조차 힘들었지만 그녀는 이를 악물고 힘을 냈습니다. 그녀는 뒤돌아보지 않고 차가운 거리를 걷기 시작했습니다. 발끝은 감각을 잃었고 걸음은 점점 더 느려졌습니다. 추위보다 더 시린 것은 자신이 자식들에게 짐이 된다는 서러움이었습니다. 다시는 이 집 문을 두드리지 않겠다. 정숙 씨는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얼어붙은 손으로 눈물을 훔쳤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가에는 여전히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정숙 씨는 떨리는 몸을 이끌고 아들네 집을 떠났습니다. 꽁꽁 언 손과 발은 동상이 걸린 듯 감각이 없었고 눈물은 차가운 바람에 얼어붙어 뺨 위로 흘러내리지도 않았습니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힘겹게 거리를 걷던 그녀는 골목 끝에 자리 잡은 작은 카페를 발견했습니다. 따뜻한 곳에 잠시라도 앉아 있자. 그녀는 힘겹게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저렴한 가격을 내세운 카페였지만 그녀에게는 한 잔의 차라도 절실했습니다. 메뉴판을 바라보며 주머니에서 1,000원짜리 지폐 한 장을 꺼낸 그녀는 소심하게 주문을 했습니다. 따뜻한 녹차 한 잔 부탁드려요. 젊은 점원은 별다른 관심 없이 주문을 받았고 정숙 씨는 작은 테이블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카페는 영하 10도의 추위와는 다른 따뜻함으로 가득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잠시 후 나온 차 한 잔을 손에 쥔 그녀는 손끝이 간신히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따뜻함과 함께 밀려오는 것은 억누를 수 없는 서러움이었습니다. 내가 이 나이에 자식집 하나에서 쉬지도 못하고 이렇게 길거리로 내몰리다니. 정숙 씨의 눈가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차를 한 모금 들이키려 했지만 떨리는 손에 찻잔이 흔들려 차가 조금씩 쏟아졌습니다. 그녀는 서둘러 휴지로 닦으며 주변을 두리번거렸습니다. 혹여나 누군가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볼까 걱정스러웠기 때문입니다. 조용히 차를 마시며 눈물을 훔치던 정숙 씨는 어느새 카페 창문 밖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았습니다. 행복하게 걸어가는 모자, 연인처럼 보이는 젊은 남녀, 그리고 분주히 움직이는 직장인들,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녀에겐 이 순간 그들 모두가 자신과는 너무도 다른 세상에 있는 사람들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도 한때는 이렇게 열심히 살아서 자식들을 키웠는데 민철이 어릴 때 감기 걸렸다고 밤새 우유 데우고 이불 덮어주던 날들이 이렇게 멀게 느껴질 줄이야. 기억 속에 따뜻했던 순간들이 떠올랐지만 지금의 현실과 대조되면서 더 큰 슬픔이 밀려왔습니다. 정숙 씨는 1,000원으로 산 녹차 한 잔을 조금씩 홀짝이며 눈가를 닦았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저 집 문을 두드리지 않겠다. 자식에게 짐이 되는 부모가 되기 싫다. 하지만 가슴 한편에서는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되묻는 목소리가 끊임없이 울려 퍼졌습니다. 따뜻한 찻잔도 카페의 온기도 그녀의 마음속 얼어붙은 서러움을 녹여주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를 정도로 정숙 씨는 테이블에 앉아 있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거의 차가워진 녹차잔을 비우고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여전히 무겁고 얼굴에는 주름진 고뇌가 가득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끝없이 되뇌이는 말이 있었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될 바에는 차라리 혼자가 낫다. 그날 정숙 씨는 처음으로 자신이 아이들을 위해 평생을 희생했던 선택이 잘못된 것은 아니었을지 처음으로 후회라는 단어를 마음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정숙 씨가 카페에서 힘겹게 일어나 걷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그녀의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은 지혜. 그 순간 그녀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몇 번의 망설임 끝에 전화를 받자 지혜의 차분하지만 날카로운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어머니, 어디 가셨어요? 아까 집 앞에 계셨던 것 같은데 갑자기 없어지셔서요. 정숙 씨는 며느리의 말투가 비꼬는 듯 느껴졌습니다.
분명 자신이 일부러 떠나기를 바랐던 사람이 아닌가 싶었지만 그녀는 감정을 억누르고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그냥 근처에 있어. 걱정하지 않아도 돼. 지혜는 숨을 고르는 듯 잠시 말을 멈추더니 조금은 느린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아니, 어머니가 어디 가셨는지 궁금해서요. 저희 집이 그렇게 불편하셨어요? 왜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정숙 씨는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지혜가 걱정하는 게 아니라 어딘가 자신을 비난하려는 의도가 있는 듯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애써 웃음기를 띠며 답했습니다. 아니야. 내가 불편할까봐 내가 그냥 자리를 비운 거야. 너희 집에 오래 머물러서 민폐가 될까 싶어서. 지혜의 목소리는 여전히 매끄럽고 그 안에 날카로움이 스며 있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불편하다고 한 적 없잖아요? 그런데 어머니가 그냥 나가시면 저희는 정말 난감해요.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정숙 씨는 더 이상 대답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애써 눈물을 삼키며 말을 돌렸습니다. 그냥 괜찮아, 지혜야. 별일 아니야. 내가 그렇게 걱정해주니 고맙구나. 그러나 지혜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괜찮으시면 다시 집으로 오세요, 어머니. 아까 민철 씨랑 얘기했는데 어머니가 추운 날 밖에 계시는 건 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버님도 어머니 건강 생각하셔야죠. 그 순간 정숙 씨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지혜의 말투는 걱정을 가장한 비꼼이었고 다시 집으로 오라는 말도 진심으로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이 집으로 돌아오지 않는 상황에 대한 핑계를 만들고 싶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정숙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간신히 한마디를 내뱉었습니다. 지금은 괜찮으니 나중에 연락할게. 전화를 끊은 뒤 정숙 씨는 며느리의 말 하나하나가 가슴에 비수처럼 꽂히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녀는 차가운 바람 속에서 혼자였다. 동상이 걸린 손발보다도 마음이 더 아리고 시렸습니다. 정숙 씨는 카페를 나와 얼어붙은 거리를 걸으며 며느리 지혜의 비꼬는 말투와 아들 민철의 무책임한 태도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이러려고 평생을 희생하며 자식을 키웠나 하는 생각이 들자 분노와 서러움이 폭받쳐 올랐습니다. 그동안 정숙 씨는 늘 참고 넘어갔습니다. 자신이 힘들어도 자식들을 위해선 꾹 참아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일은 참을 수 없었습니다. 문전박대도 모자라 며느리에게 비꼬임까지 당한 것은 그녀의 마지막 자존심마저 짓밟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과거의 모든 상처와 무시를 떠올리며 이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며느리와 아들에게 복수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가르쳐 줄 거야. 부모를 이렇게 함부로 대하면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되는지. 첫 번째로 그녀는 자신의 재산 상황부터 점검했습니다. 지방의 작은 땅과 집, 그리고 은퇴 후 모아둔 적금. 크지는 않았지만 이것만으로도 자신이 혼자 살아가며 자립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들에게 의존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다음으로 정숙 씨는 며느리 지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체면을 건드리기로 했습니다. 지혜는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온라인에서의 이미지 관리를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이었습니다. 정숙 씨는 아들 부부가 다니는 교회와 지인들에게 그간 겪었던 일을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부모님을 모시는 게 참 힘든가 봐요. 저는 병원 때문에 서울에 갔는데 며느리가 오히려 제가 떠나주길 바라는 것 같더라고요. 정숙 씨의 말에 지인들은 충격을 받았고 소문은 빠르게 퍼져 나갔습니다. 며칠 후 민철과 지혜는 교회에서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니, 너희 어머니가 병원 때문에 서울에 오셨는데 문전박 대하셨다면서? 정말이야? 며느리가 어머니한테 비꼬듯이 전화했다더라. 정말 너무하시네. 이야기를 들은 지혜는 화들짝 놀랐고 민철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지혜는 민철에게 따졌습니다. 당신 어머니가 이런 식으로 우리를 망신시키게 둘 거야? 대체 왜 가만히 있어? 지혜야, 우리가 너무했던 건 사실이잖아. 어머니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뭐, 우리만 나쁘다는 거야? 당신도 똑같이 가만히 있었잖아. 부부는 서로를 탓하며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둘 다 어머니가 벌이는 일이 어디까지 퍼질지 걱정하며 마음이 조마조마했습니다. 정숙 씨는 마지막으로 아들 민철과 며느리 지혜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민철아, 지혜야. 너희가 한 행동은 절대로 잊을 수 없을 거야. 하지만 나도 이젠 너희를 잊기로 했어. 더 이상 나를 찾지도 미안하다고 하지도 마라. 나는 나대로 남은 삶을 살아갈 테니 너희도 너희 삶을 알아서 살아라. 내가 없다고 해서 힘들어질 일은 없겠지? 아니, 오히려 더 편하겠구나. 앞으로 두 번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자. 그날 이후 정숙 씨는 지방으로 돌아가 자립하며 자신의 삶을 새롭게 꾸려나갔습니다. 아들 부부는 점점 더 커지는 소문과 주변의 시선 속에서 불편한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정숙 씨의 단호한 편지를 받은 민철과 지혜는 그제야 자신들이 저지른 잘못의 무게를 깨달았습니다.
며칠간 주변 사람들의 비난과 냉담한 시선을 견디며 두 사람은 결국 정숙 씨를 찾아가 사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루 아침부터 민철과 지혜는 급히 차를 몰아 지방에 있는 정숙 씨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두 사람은 길 내내 조용히 앉아 있었지만 가슴속은 한없이 무거웠습니다. 지혜야, 이번엔 어머니한테 진심으로 사과드리자. 더 이상 늦으면 안 돼. 알겠어. 정말 내가 너무했어. 어머니를 이렇게 힘들게 한 게 나 때문이라고 생각하니 미안해서 견딜 수가 없어. 문 앞에 다다른 두 사람은 떨리는 손으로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한참 후 정숙 씨가 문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두 사람을 보자마자 차갑게 물었습니다. 여긴 왜 왔니? 민철은 무릎을 꿇고 정숙 씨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제가 너무 어리석었어요. 어머니가 얼마나 힘드셨을지 이제야 알겠어요. 제발 다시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지혜 역시 울먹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안 됐어요. 어머니가 저희 때문에 얼마나 상처받으셨을지 정말 죄송해요. 제발 저희를 받아주세요. 정숙 씨는 그런 두 사람을 차갑게 내려다보았습니다. 한때는 이 순간을 기다렸던 것 같았지만 막상 두 사람이 울며 불며 사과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더 단단히 굳어졌습니다. 지금 와서 사과한다고 뭐가 달라지겠니? 내가 네게 했던 말, 문 앞에서 들었던 그 비난들 내가 그걸 잊을 거라고 생각했니? 민철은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애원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잘못했어요. 저희가 앞으로는 어머니를 위해 뭐든지 할게요. 제발 용서만 해주세요. 정숙 씨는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너희를 용서한다고 해서 내 죄가 사라지는 건 아니야. 내 마음속에 있는 상처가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내가 너희를 믿었던 만큼 너희는 나를 완전히 저버렸어. 지혜가 발을 동동 구르며 손을 모아 애원했습니다. 어머니, 제발요. 제가 앞으로 어머니 뜻에 따라 뭐든지 할게요. 어머니가 원하시는 대로 모시고 모든 걸 다 맞추겠어요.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하지만 정숙 씨는 단호하게 손을 뿌리쳤습니다. 너희가 이제 와서 어떤 말을 해도 어떤 행동을 해도 나는 다시 믿을 수 없어. 나는 이제 내 삶을 살 거야. 너희는 더 이상 내 걱정하지 마라. 앞으로는 서로의 길을 가자. 그렇게 말한 뒤 정숙 씨는 천천히 문을 닫았습니다. 문이 닫히는 순간 두 사람은 오열하며 문 앞에 주저앉았습니다. 어머니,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어머니, 제발요. 그들의 울음소리는 문 너머로 계속 이어졌지만 정숙 씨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문을 닫고 난 뒤 정숙 씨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제야 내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는 것 같구나. 내가 너희를 용서하지 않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를 지키는 거야. 여러분, 정숙 씨의 선택 어떻게 보셨나요? 아들의 눈물 어린 사과와 며느리의 후회에도 불구하고 문을 닫아버린 정숙 씨의 결단. 그녀의 선택이 너무 냉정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그녀도 이제 자신의 삶을 살 권리가 있다고 보시나요? 자식을 위해 평생 희생했던 그녀의 분노와 슬픔, 그리고 자존심을 지키려는 결심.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속 시원한 복수 같기도 하지만 어딘가 안타깝기도 한 이 상황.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하나의 사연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